순 이민자를 제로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호주를 떠나는 <laughs> 사람의 수만큼만 다시 호주의 신규 이민을 받자라고 하는 zero net immigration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안녕하세요. 엉클 오지입니다. 오늘도 지난주 환율만큼 조금 매운 주제를 가져왔는데 있는 사실 그대로 전달해드리는 호주 채널인 만큼 여러분한테 이 소식도 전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세계의 많은 어질어질한 상황들이 벌어지면서 정치도 극과 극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자민당이 대다수 의석들을 지금 다 이렇게 확보해서 우경화를 이끌어 가려고 하는 분위기가 보여지고, 미국은 말하지 않아도 아시죠? 트럼프의 우측 노선들이 굉장히 강하게 가면서 또 미국 내에서 굉장히 국민들의 반목이 지속되는 상황들이 있고요. 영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영국의 리폼 파티라고 해서 이 극우 정당들에 대한 인기들, 뭐 이탈리아도 이탈리아 뭐 조르자 멜로니가 이끄는 이탈리아 형제당 뭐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좀 더 우리 보수적인 측면에서 우리를 지키고 좀 새롭게 들어오는 사람들을 배척하자, 이러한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서구권에서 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데, 왜냐하면 이민들을 지난 오랫동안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에 따라 가지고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그러면 호주는 어떠냐? 호주는 왜 소식이 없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없었어요. 없었는데 그래도 호주를 오려고 하는 유학생이나 또 이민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조금은 인지해두면 좋을 것 같은 이 당과 정치인이 있기 때문에 그 소식을 좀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호주의 극우정당 원네이션의 부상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지난 1월 말에 Australian Financial Review에서 리서치를 했어요. 그래서 서두에 뭐라고 딱 적었냐면, 원네이션에 대한 지지율 급등은 호주 국민들의 삶을 실질적 개선에 대해서 여야당에 대한 경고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호주에는 지금 이제 집권당인 노동당이 있고요. 이 약간 좌파 정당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우파 정당이었던 연립당이 있어요. 이 연립당 안에는 리버럴과 네이션이 있었는데, 이 지난 선거에서 패배한 이후에 이 연립당 내에서도 리더십의 혼란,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또 네이션과 갈등이 생기고 네이션이 떨어져 나가고 이러한 측면들이 벌어졌기 때문에 지금 지지율은 역대적으로 낮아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거대 양당인 리버럴이 지금 힘을 좀 못 쓰는 상황들이 벌어졌고, 그리고 이 우경화 바람을 또 타서 많은 분들이 원네이션으로 또 이렇게 이탈을 해나가는 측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속에서 원네이션의 투표 지지율은 12월 달 17%에서 26%로 수직 상승했고, 이는 원네이션이 처음으로 이 리버럴과 내셔널 연합을 추월했다라고 하는 결과이고, 이번에 리서치한 것과 일치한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호주에 공고했던 양당 체제가 구조적으로 붕괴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우려들도 좀 있는 측면입니다. 이를 촉발시켰던 주요한 사건 하나가 무엇이었냐? 지난 12월 달에 있었던 이스라엘 이민자들을 타겟으로 한 총기 테러가 있었잖아요. 이러한 측면에서도 국민들의 이런 우파 성향을 가지고 있는 호주 국민들의 마음들이 좀 더 강한 우경화 측면들로 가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유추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 폴린 핸슨과 원네이션은 과연 누구고 어떤 정당인가, 이런 것도 좀 알아봐야 되겠죠. 자, 기본적으로 폴린 핸슨은 퀸즐랜드 입스위치에서 피시앤칩스 가게를 운영하던 소상공인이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정치 쪽에 마음을 가지고 94년도에 입스위치의 시의원으로 당선되며 공직 생활들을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 분이, 이 정치인이 저는 2000년대 초반에 호주에 갔잖아요. 근데 TV에 틀어서 나오는 모습들을 보면은 아, 이 아주머니가 굉장히 탄탄하고 세게 생겼단 말이야. 근데 입에서 나오는 얘기들도 굉장히 매워. <laughs> 그렇기 때문에 와, 뭐지? 저렇게 해가지고 유지를 할 수 있다고? 정치인을 계속 자리를 유지하면서 정치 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그러한 측면들이 더 많은 인기를 갖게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리서치 자료를 보면 현재 이제 집권당인 노동당의 알바니즈 총리, 그리고 자유당에 있는 그 레이 총리인가요? 그분보다 더 많은 인기를 얻고 있다라고 하는 조사도 있을 정도로 요즘은 좀 이런 우파적인 성향을 가지신 분들에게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1990년 6년도에 연방의 하원의원으로 당선되어서 중앙정치 무대로 들어갔는데 거기에서 또 인종차별 <laughs> 관련 발언 때문에 제명을 당했어요. <laughs> 그래서 제명 이후에 무소속으로 또 들어가서 당선이 또 되었고 1997년도에 본인이 원네이션이라고 하는 극우 정당을 만들어서 출범을 시켰습니다. 자, 이분과 관련해 가지고 주요한 사건들이 몇 개 있는데요. 2003년도에는 선거 사기 혐의로 징역형을 선고받고 11주 정도 수감되었으나 항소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고 석방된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이제 이 원네이션을 지지하던 그 이제 지지자들은 정치적 탄압이다 이렇게 하면서 뭐 반발했던 뭐 부분들도 있고, 제가 정말 좀 쇼킹하면서 봤던 거는 2017년도에 이슬람 여성들이 입는 부르카 있잖아요. 이렇게 눈만 딱 내놓는 이 부르카의 금지를 주장하기 위해 가지고 직접 부르카를 입고 상원 의회장에 등장해서 그때 또 강한 비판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인상에 남는 매운맛 정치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원네이션이 주장하는 이러한 그 정치적인 아젠다, 이런 뭐 내용들은 무엇인가를 보면, 자, 첫 번째로는 순 이민자를 제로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호주를 떠나는 <laughs> 사람의 수만큼만 다시 호주의 신규 이민을 받자라고 하는 zero net immigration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불법 체류자는 즉시 추방하자. 시민권 취득 요건도 뭐 기존에 있던 거에 훨씬 늘려서 최소 8년 대기기간을 주고, 그리고 시민권 시험도 어렵게 바꿔야 된다. 가치관을 충분히 함양할 수 있게 바꿔야 된다. 이러한 얘기가 있고요. 특정 종교 및 국가에 대한 제한을 해야 된다.
이 분이 이야기한 거는 호주가 무슬림으로 뒤덮일 위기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교적인 색채를 가지고 있는 국가와 그러한 분들은 가치관 동화가 되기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국가에 있어 가지고의 이민은 금지해야 된다라고 강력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유학생 및 기술 이민의 규제를 좀 해야 된다. 이유는 호주의 노동력을 이제 뺏어가고 있기 때문에 호주의 기존에 있었던 로컬 일자리를 뺏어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술 이민을 좀 줄여야 되고 이렇게 막아야 한다. 이런 측면도 있었고요. 정부 지출에 대한 삭감 및 낭비를 방지하자. 에너지 및 환경에 있어가지고 신재생 에너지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트럼프랑 비슷하죠. 그래서 호주의 풍부한 자원이 뭐 석탄, 천연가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거 활용하고 수출하고 보조금 주고 해야지. 그리고 표현의 자유에 대해 가지고 보호를 하자. 뭐 이런 얘기들. 그리고 외국인 자산 소유를 제한하자. 외국인들이 호주의 토지나 농장, 뭐 이런 시설들을 사는 것들을 엄격하게 규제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가족 및 낙태와 관련해서 임신 후기 낙태 합법화는 안 된다. 강력하게 낙태는 방지하는 것들이 맞다 라고 하는 정책들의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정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여러 가지의 정당의 사항들을 딱 볼 때, 아, 특히 이게 이민과 관련성이 있구나 라는 측면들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민 관련 분야에서 원네이션은 호주의 우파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압도적인 선호도 1위를 유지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서구의 많은 나라들과의 지금 현재 상황에서의 결을 비슷하게 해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미국은 말할 거 없고, 뭐 영국도 지금 그 영국의 그 리폼 파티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극우 정당, 반이민 정당들이 이렇게 좀 목소리를 내면서 여러 가지 이슈들과 이 정당에 대한 여론조사의 뭐 지지도의 상승을 보여주는 것처럼 그러한 맥락에서 원네이션도 현재 호주의 우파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의 지지를 많이 겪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이 반대쪽에 있는 노동당은 이 상황들을 좀 어떻게 보고 있냐면 지금 현재로서는 뭐 큰 이야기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이 상승률이 좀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지만 기존에 있었던 뭐 우파 정당인 리버럴, 이 연합당의 지지율을 가지고 가는 모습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서 좀 더 좀 관망하는 자세들로 보고 있는데, 근데 앞으로 원네이션의 지지율이 얼마나 치솟을지 이러한 측면들을 호주에서 유학을 하고 이민을 하시는 분들도 한번 정치에 대한 뉴스들을 좀 바라보는 부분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노동당은 이러한 국민들의 반이민 정서들이 있다라고 하는 측면들을 좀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러면 지지율을 뺏기는 모습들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신경을 쓰고 뭐 정책들을 입안할 때도 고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작년도에 알바니즈 총리가 이렇게 이야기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민 규모에 대해 가지고 이러한 대중의 불만을 단순히 인종차별로 치부해서는 안 된다. 이러한 얘기들을 하면서 호주에 있는 적지 않은 유권자들이 호주 내의 인구 성장 속도가 호주 내의 어떤 서비스들, 그러니까 의료나 교육, 주택, 정부가 이행하는 서비스에 대해 가지고 충분하게 그 속도를 따라잡고 있지 못하다. 이러한 측면들도 호주의 노동당이 우려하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뭐 정책들은 조금 더 이민을 고려하고 있는 분들도 유심히 좀 보는 것들은 필요할 것 같아요.
엉클오지.
자, 현실적으로 호주나 캐나다 같은 나라들은 이민과 이 노동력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현재 노동당이 집권하더라도 또는 자유당이 집권하더라도 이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우파, 극우파에 있는 원네이션의 지지율이 급등을 했지만 이들이 펴는 정책처럼 유지가 될 수 있는 환경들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이 원네이션 정당에 대한 지지율들은 좀 장기적으로 볼 때는 어느 정도 유지를 하면서 결국은 이전의 자리를 찾아가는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하는 개인적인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자, 호주 현지 내에서 지금 유학생과 졸업생 비자들 뭐 또는 임시 체류자들 뭐 이렇게 하면은 약 100만 명 정도가 노동시장을 지탱하고 있거든요. 한국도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동남아에서 오는 근로자들이 없으면은 한국의 공장들이 안 돌아간다, 건설 현장이 안 돌아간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잖아요. 특히 이 이민자가 25% 이상을 유지하는 호주 같은 나라에서는 이 노동력에 대한 부분들을 무시할 수 없죠. 이 사람들을 갑자기 쳐낸다? 그러면 호주 경제가 마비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는 호주의 많은 정치인과 경제학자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기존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이렇게 유입을 받았던 임시비자와 그리고 영주권을 신청했던 많은 분들이 영주권 쿼터는 한정돼 있는데 또 호주 정부에서는 좀 더 우리한테 필요한 기술에 대한 이민 또는 검증된 고용을 이렇게 하거나 뭐 이러한 고용주 이민으로서의 이 정책들을 좀 더 발전시켜 나가려고 하는데 이 적체된 부분들이 좀 쌓여가서 병목 현상들을 좀 보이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에 이러한 측면들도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호주 정부가 내는 목소리는 좀 엇박자를 내는 것 같아요. 코로나가 딱 끝나고 나서 호주 정부가 이야기한 게 우리가 노동력이 너무 부족하다, 많이 와라, 막 졸업생 임시비자 더 연장해준다 그러고 막 하다가 사람들을 많이 구분 없이 받다 보니까 지금 너무 많은 이민자가 들어왔다라고 해서 수를 줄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뭐 54만 명에서 26만 명으로 이렇게 줄이겠다 뭐 등등 이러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현실적으로는 또 유학생은 29만 5천 명으로 받겠다. 이게 또 호주에 있는 교육산업과 연동이 되어 있으니까 이러한 메시지를 좀 엇박으로 내고 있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들도 뭐 생각컨대 뭐 한 3에서 5년 정도 이렇게 지나가면서 호주 정부가 의도하는 코로나 이전에 받던 이민자 수의 유지들 이런 것들을 해나가게 될 건데, 우리는 그 속에서 이 많은 것들이 또 정치와 연관되어 있고 정치는 유권자들의 마음과 연동돼 있으니 호주에 이민을 하고 또는 유학을 와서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도 가끔은 이러한 소식들도 좀 이해를 해보려고 하는 노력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또 막 그렇게 이 유학과 관련돼 가지고 막 긍정적인 소식을 전달해 드리지는 못했어요. 남들처럼 야, 뭐 역대급으로 이 그래프를 보십시오. 이 그래프를 보면은 호주 정부에서는 지속적으로 뭐 18만 5천 명 뭐 이렇게 받으려고 합니다. 뭐 이러한 얘기들을 진행하는 것은 제가 가지고 있는 성향이랑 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의 사실과 또는 이 뉴스들에 기반해서 이런 내용들도 간간히 유튜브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예, 그리고 문의할 사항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차원이 다른 상담 엉클오지, 예, 아래 나가고 있으니까 문의를 주시면 정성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